저는 이온초등학교 구광모입니다. 제가 지금 면담하러 경찰서에 갈 건데요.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. 야! 아, 네, 제가 경찰서에 도착을 했는데요. 면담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저희는 이온초등학교에서 온 육 학년 구광모입니다.
저희는 이온초등학교에서 온 육 학년 김예진입니다.
저희가 여기에 온 이유는 경찰에 대하여 면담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저희가 말하는 질문에 대답하여 주실 수 있습니까?
네.
그럼 이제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.
음.
경찰이 된 계기는 무엇입니까?
어, 미리 인터뷰는 미리 저기 사전에 주었으면은 준비를 할 텐데 준비를 안 해와가지고.
아, 그럼
음, 저기 경찰 하게 된 계기,
네.
음, 계기는 어렸을 때 제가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봐가지고 그분들을 어떻게 도와드릴까 생각하다가 어, 이 길을 택하게 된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
경찰이 되어 보람을 느낄 때는 언제입니까?
어, 보람은 많이 있었지만, 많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어, 저기 억울한 일로 이렇게 피해를, 범죄 피해를 당하신 분들이 많아요. 어, 그분들 억울한 그 범죄 피해를 어, 해결해주고 그분들한테 감사하다고 한마디 해줄 때가 가장 큰 보람.
또 다른 질문을 드려도 괜찮겠습니까?
네.
경찰이라는 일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으셨습니까?
어, 이 경찰, 경찰이라는 직업이 어, 모든 직업이 다 그렇겠지만은 결코 쉬운 직업은 아니에요. 쉬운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어, 진짜 어려울 때는 그만두고 싶은 때도 있, 있었고 또 보람도 많이 느끼는 그, 이, 느낀 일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어, 여기 이 직장에 들어온 이상 어, 내가 최선을 다해야 국민들이 편안히 일상생활을 할 수 있고 어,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어, 계속 생활하고 있어요. 네.
경찰 일을 하면서 힘들었을 때는 언제입니까?
어, 가장 힘, 힘들었었던 거는 뭐 육체적인 우리 경찰 업무가 여러 방면이 있고 또 저도 여러 분야에서 많이 일을 해, 해봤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음, 힘, 힘든 거는 좀 참을 수 있는데 이 정신적으로 고통받는 경우가 상당히 있어요. 사건 관계자라든지 이제 어, 사건에 의해서 본의 아니게 특히 어, 단속할 때는 상당히 어려워요. 단속, 음주 단속이라든지 교통 단속이라든지 어, 그런 경우 단속할 때는 꼭 어려운 사람들이 이제 위반을 많이 해. 바쁘게 이제 가니까 그런 경우 부득이하게 단속할 때가 가장 마음이 아프고 속이 상하더라고요. 뭐 여유 있고 돈 많고 그런 분들은 위반을 잘 안 해요. 안 해요. 그만큼 여유롭기 때문에. 그래서 그때가 가장 힘들었어요.
경찰이 되고 싶은 아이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어렸을 어, 여러분들 어, 지금 꿈이 꿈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어, 어, 지금 뭐 경찰관 하고 싶은 저기 가보면은 뭐 경찰관 미래 경찰관 하겠다 그렇게 많이 하고 이제 졸업식 때 어, 가보면은 이제 자기 꿈이 경찰이라고 하는데 어, 꿈은 어, 꿈을 꾸는 사람한테 그 그게 현실로 다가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꿈을 놓지 말아야 돼. 놓지 말고 그 꿈을 쫓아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어, 친구들이랑 어, 사이좋게 지내고 동생들도 잘 챙기고 어, 그러면은 반드시 그 꿈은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.
저희가 말한 질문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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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지금까지 경찰과의 만남이었는데요. 그 아이들이 점점 더 꿈을 향해 발전할 것 같습니다. 이상 답변이었습니다.
네.
그만 좀 먹으래.
야, 수고하셨어요.
음, 나도 안 먹고 싶어.
네.
내가 하나만 드셔.
대사 까먹었다. 대사 까먹었다.
뭐지? 안녕하세요. 저는 구광모입니다. 저는 경찰서에 갈 건데요. 다시 합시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구광모입니다. 오늘은 사전 답사를 하러 갈 건데요. 면담을 하러 갈 건데요. 네. 맞습니다. 야, 도착했습니다. 제가 한번 면담을 하러 들어가볼게요. 지금까지 경찰관과 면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경찰관과 면담이었습니다. 저희가 볼 때는 아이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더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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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지금까지 현장 답사를 보니 지금까지 경찰과의 면담이었습니다. 제가 느낀 점은 아이들이 더 경찰의 꿈을 느끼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.
지금까지 경찰과 면담이었는데요. 제가 느낀 것을 말하자면 경찰이 되고 싶고 그리고 그리고 <laughs> 감사합니다.
진짜.
지금까지 경찰과의 면담이었는데요. 제가 알려.